안녕하세요. 우리말 바로 알기의 첫걸음 언어운사의 백진입니다. 대학생들이 틀리기 쉬운 맞춤법, 오늘 확인할 문제는 이겁니다. 남의 일을 함부로 아는 체하다. 남의 일을 함부로 알은 척하다. 정답은 일 번 아는 체하다가 맞습니다. 아는 체하다는 본용언 알다 뒤에 앞말이 뜻하는 행동이나 상태를 거짓으로 그럴듯하게 꾸밈을 나타내는 보조용언인 체하다가 이어진 짜임으로 모르면서 아는 듯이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에 반면 알은 체하다는 어떤 일에 관심을 가지는 듯한 태도를 보이다, 사람을 보고 인사하는 표정을 짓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즉, 아는 체하다는 알지 못하면서 알고 있는 듯한 태도를 취한다라는 뜻으로 친구가 아는 체하며 말을 걸어왔다와 같은 문장은 비문입니다. 혼동하기 쉬운 우리말 표현들 올바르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문제 드리겠습니다. 최근 환경 문제가 더욱 대두되면서 재활용에 대한 사람들의 노력이 더욱 증가하고 있는데요. 분리수거를 할 때면 흔히 볼 수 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우유곽, 우유갑을 분리수거합시다. 이때 어떤 게 맞는 표현일까요? 정답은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